여기는 추천 메뉴로 해서 여기 세트 메뉴를 주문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햄버거를 주문할 수도 있고, 사이드 메뉴로 해서 여기 치즈 스틱이나 여기 후렌치 후라이도 주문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음료수도 주문할 수가 있네요. 그러면 선생님은 여기 어떤 걸 하냐면 와퍼를 눌러볼게요. 와퍼에 와퍼 세트, 그 다음에 확인, 그 다음에 프렌치 후라이는 그대로 완료, 콜라, 스프라이트, 미닛메이드, 음료수가 있네요. 그러면은 선생님은 오렌지 주스를 할게요. 오렌지 주스 완료. 그러면 선택한 메뉴를 확인해 주세요. 선택한 메뉴는 와퍼에 프렌치 후라이에 오렌지 주스. 자, 그러면 주문 금액을 확인하고 카트에 담으면 됩니다. 카트에 담고 취소나 결제하기가 있는데 여기 결제하기. 결제하기를 하면 함께하면 더 맛있는 베스트 메뉴인데 이거는 굳이 추가하지 않아도 돼요. 그 다음에 식사하려면 왼쪽, 포장하려면 오른쪽. 포장하고 확인. 그 다음에 여기서는 다시 확인을 하고 결제를 하려면 빨간색 버튼. 자, 일회용품 지금 필요해서 여기 확인. 그 다음에 영수증 출력과 주문번호 출력인데 둘 중에 아무거나 눌러도 돼요. 영수증 출력. 그 다음에 계산할 수 있는 결제수단으로는 신용카드를 쓰려면 신용카드에 투입구에 꽂아주세요. 마그네틱을 위로 향하도록 여기에 카드를 넣고, 멤버십 적립을 하려면 적립번호, 적립을 하지 않으려면 여기. 주문이 완료되었습니다. 주문번호는 948번. 네, 948번이요. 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주문한 거를 포장을 해서 이렇게 들고 갈 수가 있어요. 그럼 키오스크 한번 사용할 수 있겠죠? 한번 다음에는 키오스크로 주문해 봐요.